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드디어 신형 아반떼 풀체인지 모델의 사전계약이 시작되었는데요. 가장 궁금했던 가격이 공개되었습니다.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는 어느 정도 공개가 된 상황이라 과연 얼마로 출시될지가 가장 궁금한 부분이었는데요. 먼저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1.6 가솔린 엔진은 1,531만원부터 시작해서 2,422만원까지 금액이 형성되어 있고요. 1.6 LPI 엔진은 1,809만원부터 시작하여 2,197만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전계약 금액이라 아직 확실한 금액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신 신형 아반떼 하이브리드 모델은 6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 먼저 가솔린과 LPG 모델의 자세한 가격 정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cn7 아반떼 풀체인지 모델의 가격과 옵션 스펙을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새롭게 출시된 7세대 아반떼와 6세대 아반떼의 금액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굵은 글씨로 되어 있는 두 개의 표가 cn7 아반떼 풀체인지의 금액이고요. 하단에 얇은 글씨로 되어 있는 두 개의 표가 6세대 아반떼의 금액입니다. 신형 아반떼는 1.6 가솔린 3가지 trim, 1.6 LPI 3가지 trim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6세대 구형 아반떼는 1.6 가솔린은 4가지 trim, 1.6 LPI는 3가지 trim으로 신형으로 바뀌면서 LPI 모델은 trim의 변화는 없었고요. 1.6 가솔린 모델은 trim이 하나 줄어들었습니다. 엔트리 trim의 가격을 비교해보면 구형 아반떼는 1,437만원, 신형 아반떼는 약 1,531만원으로 딱 100만원 정도 금액이 상승하였습니다. 최상위 trim인 프리미엄과 인스퍼레이션을 비교해봐도 100에서 200만원 정도 금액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적용된 안전기능과 첨단 사양들을 고려해봤을 때는 가격 인상 폭이 아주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안전사양과 옵션 사양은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LPI 모델 같은 경우 엔트리 모델 기준 최소 70만원에서 최대 100만원, 그리고 최상위 trim인 모던 trim은 최소 20만원에서 최대 50만원 상승으로 그 폭이 가솔린보다도 더 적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 책정이 아닐까 싶은데요. 역대급 사전계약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옵션표를 살펴보면서 과연 합리적인 금액 상승 폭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아반떼 풀체인지 1.6 가솔린 모델은 세 가지 trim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스마트, 모던, 인스퍼레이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가장 하위 trim인 스마트 기본 trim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격은 1,531만원부터 1,561만원 선으로 사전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스마트 스트림 1.6 가솔린 엔진과 6단 수동 변속기가 결합됩니다. 사실상 수동 변속기의 수요는 많지 않다고 보여지는데요. 150만원을 추가하면 IVT 무단 변속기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회사용으로 저렴한 모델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trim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본 trim의 안전사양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 전방 차량 출발 알림까지 정말로 많은 안전 기능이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동급에서는 최고의 안전사양이 아닐까 싶고요. LED 주간주행 등이 기본이고 15인치 스틸 휠이 적용됩니다. 왼쪽 하단에 휠 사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4.2인치 컬러 계기판과 직무 시트, 스마트 키는 미적용이고요. 마이크로 에어필터도 넣어주네요. 그리고 후방 주차 거리 경고와 후석 승객 알림까지 기본 적용됩니다. 여기서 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옵션들은 추가 옵션 선택을 통해 보강할 수 있고요. 추가 옵션 설명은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trim도 업무용이나 렌터카 용도로 상당히 많이 팔리지 않을까 싶은 좋은 구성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을 듯한 모던 trim입니다. 가격은 1,899만원에서 1,929만원으로 사전 계약을 받고 있고요. 2천만원 미만의 금액으로 형성한 것 같습니다. 옵션 스펙은 스마트 기본 trim에다가 무단 변속기가 기본 적용되고요. 15인치 알로이 휠 적용, 디자인은 하단 사진 참고해 주시고요. 가죽 핸들, 인조가죽 시트, 그리고 앞좌석 열선 시트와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적용됩니다. 열선 핸들과 스마트키, 스마트 트렁크에 dual 에어컨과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기본 구성이 참 좋다고 생각되는데요. 2천만원 미만의 금액으로 굉장한 패키징을 잘했다고 생각됩니다. 사회 초년생의 첫 차로 이만한 금액대 구성을 가진 차는 없지 않나 싶은데요. 15인치 휠을 적용한 아반떼 풀체인지 모습은 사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옵션 사양은 추가 옵션을 통해서 더 넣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최상위 trim 인스퍼레이션입니다. 가격은 2,390만원부터 2,422만원으로 사전 계약을 받고 있고요. 모던 기본 품목에 다양한 안전 기능이 추가됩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까지 정말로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데요. 외관에서는 모든 부분에 LED가 추가됩니다. LED 헤드램프, LED rear 램프, 보조 제동등까지 LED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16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 적용되고요. Official 사진을 통해 많이 봤던 10.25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ambient light가 기본 적용됩니다. 아마 이 옵션을 원하시는 소비자들이 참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죽 시트와 동승석 통풍 시트, 운전석 12way 전동 시트, 2열 열선, 뒷좌석 folding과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포함, 전방 주차 거리 경고, 2열 air vent, 하이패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리고 디지털 키까지 기본 적용에다가 10.25인치 내비게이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아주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옵션 구성입니다. Official 사진을 통해 아반떼 풀체인지에 끌렸던 분들은 인스퍼레이션을 선택하시면 아마 그 모습과 동일한 모습으로 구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17인치 휠을 원하신다면 30만원만 추가하시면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선택사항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다양한 선택사항이 있지만 가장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 옵션을 말씀드리면 인포테인먼트 내비 2와 통합 디스플레이 옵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동급 최초로 적용된 10.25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에 대한 선호도가 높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하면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대 스마트센스 1도 선호도가 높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아반떼를 첫 차로 구입하거나 작지만 알찬 안전 기능을 원하시는 소비자들에겐 딱 필요한 옵션이 현대 스마트센스 1이 아닐까 싶은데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포함, 안전하차 경고까지 포함되어 있는 구성이고요. 인포테인먼트 내비 2 적용 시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까지 포함이 되는 현대 스마트센스 1 옵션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추가 옵션 사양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필요에 따라 선택하여 적용하신다면 하단에 있는 사진처럼 멋진 아반떼 풀체인지를 구성해서 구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왠지 신형 아반떼 풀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2000 초반의 금액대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 금액대의 옵션 패키징이 가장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가성비 좋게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옵션 패키징에 이어서 컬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cn7 아반떼 풀체인지는 총 9가지의 다양한 외장 컬러를 가지고 출시했는데요. Polar White, Amazon Gray, Intense Blue, Cyber Gray, Electric Shadow, Lava Orange, Fluid Metal, Phantom Black, 그리고 Fiery Red까지 dark한 컬러부터 개성 강한 컬러까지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두운 색은 차를 좀 작게 보이게 하는 경향이 있어서 Polar White가 가장 비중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번 디자인이 너무도 잘 나왔기 때문에 개성 있는 Intense Blue나 더욱더 무게감을 실어줄 Fluid Metal 컬러도 선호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화이트나 Fluid Metal을 고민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인테리어 컬러 구성인데요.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피셜 이미지를 통해 우리가 자주 본 컬러는 모던 그레이 컬러인데요. 식상한 블랙보다 화사한 느낌도 들고요. 또 하나 이번 아반떼 풀체인지 인테리어의 특징은 운전자 중심의 콕핏 구조로 되어 있어서 모던 그레이 컬러를 적용한다면 인테리어 디자인의 특징을 더더욱 살릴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이 그레이 컬러와 블랙 컬러로 명확히 구분되어 보이기 때문이죠. 저라면 인테리어는 무조건 그레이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메탈 외장에 그레이 내장, 이 조합 꽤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자동차 신형 아반떼 풀체인지 모델의 사전 계약이 실시됨에 따라 출시 금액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렸는데요. 구형 모델 대비 새로 추가된 다양한 안전사양과 최신의 옵션 사양 대비 약 100만원 정도 금액이 트림별로 올랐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가격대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가장 끌리는 트림은 모던 트림인데요. 2천만원대 금액에서 옵션 패키징이 상당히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적절하다고 느끼시는지 혹은 비싸다고 느끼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또 사전계약은 얼마나 진행될지도 궁금합니다. 삼각대로 실추되었던 아반떼 명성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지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신형 아반떼 풀체인지에 대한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아반떼 풀체인지에 대한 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동차에 대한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